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하얀 얼굴 그리울 때.
나는 나의 오늘을 자처했고.
점점 잘해야 된다니까.
약간 그 짤 같아. 엉망으로 제출했지만 일단 만족한다. 우리는 너무 잘하지.
어때?
여기 어때? 여기 어때?
나 안 틀렸어. 나 안 틀렸거든.
아, 11시부터 12시. 수업 있어?
그때는 되지.
아,
그럼 그때 마지막으로 하자. 다행이다.
빌려놨어?
어, 나 빌려놨어.
어, 똑똑해.
빨라.
<laughs>
벌써 그리워요. 이런 내 울음도 그치고 있나요?
그저 너의 남아있던 기억들이 떠올랐을 뿐이야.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가득 채울래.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 다 맡겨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Want you to come on out and find
저 이거에는 드럼
키드요? 아, 네, 상관없긴 해요.
저 내려가도 되죠?
네네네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아, 고생.
중앙 동아리 밴드 동아리 소리터의 이름이 밴드가 돼입니다. <laughs> 와! 저희가 오늘 들려드릴 곡은 두 곡인데요. 첫 번째는 한로로의 자처라는 곡이고 두 번째는 볼빨간 사춘기의 나만 봄이라는 곡이에요.
나는 나의 오늘을 자처했고 울기 쉬운 우리를 자처했고 또 사라져
기운이 좋아 눈치 없이 밖에 나가는 걸까? 왜 이럴까? 뭐가 설렌다고 봄바람이 좋아. 내 맘도 모르고 더 불어와. 나의 선샤인 완벽한 하늘 사실 너와 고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. 좋아.